자, 오늘은 백준의 애너그램이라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정렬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고요. 그 전에 문자를 문자로 치환을 하고 나서 그리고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한 다음에 비교를 해줄 겁니다. 쉽게 말해서 뭐 예를 들어서 B, C, D, E가 있다고 하면 이거를 문자로 바꿔주고요. 그리고 정렬을 해줄 겁니다. 그러면 B, C 다시 얘를 B, C, D, E 말고 B, C, B, F, C라고 하겠습니다. B, F, C라고 하면 이거를 문자로 바꾸고 그리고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줄 겁니다. 자, 그러면 sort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되겠죠. 그러면 B, C, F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문자열 입력을 받아서 B, F, C라는 입력을 받게 되면 이것도 위와 같이 문자로 바꾸고 나서 정렬을 해줍니다. 그럼 얘도 B, C, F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둘 다 같은 값이죠. 즉 애너그램이 되는 문자입니다. 뭐 문자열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럴 때 이렇게 all anagrams라고 출력을 해줍니다. 그리고 애너그램이 아니다 그러면 all not anagrams 이렇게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. 이쪽 부분은 if문을 사용해서 구별해주면 되고요. 그리고 not은 뭐 else문을 사용해서 출력문을 따로 만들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바로 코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얼마 정렬을 안 해줬네요. 정렬을 해주고 다시 출력을 해주면, 자, 이렇게 애너그램과 애너그램이 아닌 문자열들이 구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림에 대입을 해보면 결국에 지금 문자를 <coughs> 문자열을 문자로 치환하는 과정이 이쪽이고요.
자, 이쪽이 문자와 문자를, 문자열과 문자를 치환하는 과정이고 이쪽이 되겠죠. 그리고 정렬을 해준다. 일 번, 이 번 정렬해준다. 이렇게 되겠죠? B C F, B C F. 왜냐면 A, B, C, D, E, F 순서니까. 자, 그리고 비씨에프와 비씨에프를 이 배열을, 문자 배열을 비교를 해준다. 즉 먼저 B와 B가 비교가 되겠고, 그리고 C와 C가 비교가 되겠고, F와 F가 비교가 돼서 결국에 애너그램이다. 근데 에프엘이 있는데 여기는 L이 없다. 그러면 not 애너그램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.